우리는 신앙생활의 수준을 높여야 됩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신 분명한 목적과 계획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창조하시고 꿈의 교회 성도가 되게 하신 그 주님의 목적과 계획에 부응하는 성숙한 수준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우리는 수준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이 어린 아이 신앙에 머무르지 않고 주님의 계획을 알고 주님의 계획에 동참하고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, 참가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재물과 능력과 은사와 열정과 시간 다 불살라 주님 앞에 교회를 위하여, 복음을 위하여, 하나님 나라 가치를 위하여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